저희 팀은 아름다운 거제 승화전사 팀이고요. 저희 팀의 작품은 거제는 아름다운 곳들이 정말 많은데 각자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찍어서 그 풍경들을 조각보 형태로 조각조각 모아서 커다란 거제의 지도 형상을 나타낸 작품입니다.
혼자 만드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하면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각자의 시선을 담은 이미지를 엮어보았습니다.
다 같이 모여서 거제를 어떻게 표현할까 이야기를 나눴던 시간이 있었는데 같은 주제를 두고도 생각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거제는 저희가 살아가는 터전입니다. 이 작품은 그 삶의 풍경과 공동체 이야기를 담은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희 작품은 멀리에서 보면 거제를 나타내는 큰 지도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조각마다 각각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이야기들이 모여서 큰 하나의 거제라는 이야기를 만들었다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희 작품은 가까이서 보면 하나하나의 명소가 숨어 있습니다.
먼저 멀리서 전체적인 지도를 먼저 보시고 가까이 다가와서 자신이 가본 장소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